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주역점으로 보는 3월달 연애운입니다. 주역점은 옛날부터 국가의 큰 대소사를 치르거나 아니면 중요한 일을 점칠 때 사용이 되었었는데요. 주역의 역사가 수천 년 동안 전해 내려오는 만큼 그만큼 신빙성이 있으니 아직까지 전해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점은 재미로 보는 거고 참고를 하는 것이지 너무 신적으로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주역점은 일사일점입니다. 오직 딱 귀면 귀고 아니면 아닌 것입니다. 그럼 주역점으로 준비한 연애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놓여있는 3개의 주사위 중에 검정 색깔 주사위, 빨간 색깔 주사위, 그리고 작은 사각형 주사위, 이 셋 중에 한 가지를 먼저 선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선택을 하셨나요? 그러면 이제 검정 색깔, 빨간 색깔, 작은 사각형 이 순서대로 점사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늘은 계묘월 갑인일. 오늘은 계묘월 갑인일이고요.
그 다음 빨간 색깔 주사위를 선택하셨던 분들의 점사를 봐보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사각형 작은 주사위를 선택하셨던 분들의 점스케를 봐보겠습니다.
먼저 검정 색깔 주사위를 선택하신 분들을 살펴보면은 일단 이걸 선택하신 분들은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남성분이 이미 썸을 타고 잘 되고 있거나 아니면 남성분과 아주 잘 사귀고 계세요. 근데 반대로 여기에서 이걸 선택하신 남성분들은 일단 여기에서는 여성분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이미 이별을 다 감지하고 이제 헤어질 준비를 하거나 본인의 마음을 접었거나 아니면 아직 만나는 사람이 없으실 수 있으세요. 아니면 예를 들어 소개팅을 앞두고 있다 해도 좀 잘 될 것 같은 생각은 이걸 선택하신 분들은 이번 달에는 조금 없는데요. 만약에 그래도 잘 되고 싶은 기대를 해봐야겠다, 좀 그래도 여자가 있는데 좀 잘 될 수 있는 날짜가 없냐 하신 경우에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3월 2, 3일 그리고 또 3월 14일 화이트데이죠. 이때나 3월 15일 그리고 또 3월 26, 27일 이럴 때 여성분과의 데이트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소개팅이라든지 이런 날짜에 맞춰서 이성분에게 대시를 하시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미 이걸 선택하신 분들은 만나는 분이 있거나 잘 되고 계신 분이 있으세요. 근데 다른 걱정할 것보다도 특히 이걸 선택하신 분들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3월 12일이나 3월 22일 이럴 때 남자분과의 싸움 같은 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별 문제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걸 선택하신 분들은 그런데 또 여기에 이게 있으니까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남성분이 속을 썩여서 여성분이 머리가 아프실 수도 있겠어요. 그 말은 뭐냐면 내 남자를 이미 다른 여자에게 뺏겼을 거나 아니면은 내 남자가 다른 여자한테 마음을 줄 수도 있으니 여튼 이런 날 싸움을 피하시고 내 남자를 조금 잘 관리하셨으면 합니다. 만약에 애인이 있거나 만나는 분이 있으실 경우에 말씀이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썸을 타고 있는 경우에는 별다른 문제는 없으니 이 날짜에만 싸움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남성분들은 이제 여기에서 여자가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날 소개팅을 하시거나 여성분들은 남자가 다른 여자를 만나서 싸우는 경우가 아니라면 이 날짜에만 싸움만 조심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 빨간 색깔 선택하신 분들을 보시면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여자를 만나고 있어요, 이분들은. 근데 다만 이 여성분을 만나는데 주변에 반대가 있거나 아니면은 그 여성분과의 관계에서 힘을 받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여성분이랑 좀 싸움도 될 수 있고 이게 잘못될 수도 있는 날을 이제 피한 날을 찾아보면은 3월 4일이나 아니면 3월 16일 또 3월 28일 이날 여성분과의 싸움 같은 거를 좀 조심하시고 이별도 조금 조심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애인이 없으신 경우에는 만약에 이성을 만나는 날짜로는 3월 8일, 아니 3월 10일, 3월 10일이나 아니면 3월 22일 이런 날 여성분과의 만남을 약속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에 선택하셨던 남자분들과 반대로 여기에는 이걸 선택하신 여성분들께서는 마찬가지로 남자분이 여기서도 힘을 받고 있지 않습니다. 이미 헤어졌거나 이미 깨질 위기에 놓였거나 아니면 아직 이성분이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나타난다고 하면 여기서 남성분이 잘 될 확률이나 또 이성분이랑 만날 확률은 여성분 같은 경우에 3월 8일, 3월 9일, 그리고 3월 20, 21일 이런 날 한번 공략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달에는 남성분이나 여성분이나 여기에서 보면 약간 조금은 관계가 힘드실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번 달에는 싸움만 좀 조심하시고 만나는 인연이 있으시다면 싸움만 좀 조심하시고 만약에 만나는 분이 없거나 썸 타는 분이 있으시다면 오히려 3월 달에는 그냥 친구나 그냥 이렇게 잘 지내고 친구나 동료처럼 잘 지내고 다음 달을 노려보는 것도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번 달에는 애인이 없으신 경우에 약간 이 두 남자나 여자 두 분 다 힘을 받고 있지 못한 상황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에 만난 인연보다 다음 달에 만난 인연이 제대로 나한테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작은 사각형을 선택해 주신 분들의 점괘를 보면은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이미 만나는 여자가 있죠. 또 마음에 드는 여자도 이미 있어요. 그 여자가 또 힘도 받고 아주 좋습니다. 이분들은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의 문제에 있어서 힘드는 건 없지만 더 좋은 날짜, 데이트할 날짜를 골라달라, 아니면은 이제 대시를 할, 아니면 싸우지 않고 이 여자와 더 잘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날짜를 한번 정해주세요 하면은 3월 11일, 그리고 12일, 그리고 또 3월 제가 괜찮은 날짜, 데이트를 하거나 대시를 해도 되는 날짜를 정해드리는 거고요. 이런 날 미리 우리 만나서 데이트하자 해도 이걸 선택하신 남성분들은 이 여성분도 이미 이 남성분에게 마음이 있습니다. 만나는 애인이 있어도 싸움도 될 것도 없고 아주 잘 만나고 있는데 또 이걸 선택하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남자랑 너무 잘 만나고 있어요. 아니면 이미 소개팅을 받았거나 연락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받을 예정이거나. 근데 또 그 남자도 아주 괜찮은 남자예요. 심지어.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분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이 남자랑 데이트하는 것도 너무 너무 좋고요. 이 남성분들과 만약에 잘 되고 싶다, 언제 연락을 내가 먼저 할까, 아니면 언제 데이트 날짜를 잡을까 할 때 당장 오늘도 좋습니다. 그리고 3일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14, 15, 26, 27 이날이 너무 좋고, 반대로 이 여성분들 지금 너무 잘 되고 있죠. 피해야 되는 날짜를 살펴보시면 3월 8일, 9일, 그리고 3월 20, 21 이런 날짜는 조금 피해서 만나셨으면 합니다. 근데 단 하나 단점은 그냥 이걸 선택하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내가 남자를 조종하려고 하거나 무조건 내 남자로 만들고 또 내 손아귀에 놓고 싶어 하는 마음을 크게 가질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만 버리신다면 이거 되게 괜찮은 남자거든요. 그러니까 이 남자랑 뭐 그런 좀 내 멋대로 얘를 막 다루고 싶은 이런 마음만 좀 버리시면 이 남자랑은 이번 달 연애는 뭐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주역점은 141점이라고 말씀드렸듯이 오늘 봤던 이 날짜로만 봤던 점입니다. 그러니 뭐 내일 날짜나 뭐 다음 날짜, 이 날짜로 보면은 다 바뀔 수 있지만 이거는 제가 오늘 날짜로 봤던 3월의 운세이고요. 물론 날짜로 보는 것만 결과가 다 달라질 수 있으니 점은 그냥 점으로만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번 달 연애 예쁘게 잘하시고요. 다음 달 4월 연애운에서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